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일학교 성경 공부로 또 주일학교 예배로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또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셨음을 알 수 있도록 그 창조의 축복과 그 응답을 하나씩 하나씩 질문하고 답하고 답하고 또 질문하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우리의 삶의 모든 기준이 우리 하나님 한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도 우리 주님께 나아가오니 주께서 은혜 베푸시고 깨닫게 하시고 신앙으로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누어야 될 말씀은 네 번째 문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창조하셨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그 대답은, 자, 여러분 우리 4문하고 5문하고 딱 이렇게 나눠드렸는데요. 이번 주 다음 주 같이 말씀을 나누면서 확인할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창세기 1장 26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셔서 다스리게 하시고 또 모든 세상 피조물의 대표자로 삼아 주셨고 그들에게 중요한 사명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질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왜 창조하셨습니까? 그렇죠. 문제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것을 믿지 않거나 신뢰하지 않거나 혹은 하나의 이야기로만 치부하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창조되었을까? 그러면 이 지구와 우주가 어떻게 나타나게 되었을까라고 할 때 많은 이론들을 설명합니다. 따라합시다. 이론들. 그 이론들은 뭐냐면 창조론도 하나의 이론이다, 혹은 진화론이다, 혹은 빅뱅이다 해서 지금 과학이 발견한 것 가운데 가장 그럴듯한 이론, 가장 그럴듯한 원칙, 가장 그럴듯한 설명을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그 이론은 늘 바뀔 수 있는 겁니다. 늘 바뀔 수도 있고 변화되기도 하고 또 서로 이론이 충돌되어져서 이게 지금 맞다 하고 했는데 다음엔 그 다른 이론이 그 전에 이론들을 엎기도 하고 그런 것이 패러다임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패러다임 shift, 그러니까 문화 충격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전혀 보고 듣고 생각지도 못했던 것을 새로운 것이 탁 다가오는 것처럼 그렇게 많은 사람들은 이론의 하나로 창조론이다, 진화론이다, 빅뱅이다, 혹은 뭐 이렇다 저렇다라는 사람들도 있어요. 요즘에는 여러분, 지구는 둥글입니까? 납작합니까? 옛날에는 납작하다 생각했어요. 근데 과학적으로 발견하고 비행기를 타서 보니까 지구는 둥글어요. 근데 왜 우리는 안 떨어지냐 이렇게 고민하기도 하는데 지금도 어떤 사람 네모난 지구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지금도 있습니다. 그처럼 꼭 모든 과학이, 꼭 모든 사실이 전부 다 모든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지지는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신앙으로 고백하고 그 과학을 넘어선, 그러나 그 과학을 무시하지 않고 과학의 모든 것을 넘어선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이 질문을 다시 할 수 있습니다. 항상 이 질문에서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구별되어지고 갈리게 됩니다. 다시 한번 질문을 읽어볼게요. 여러분이 답을 해주십시오. 큰 제목으로 나온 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왜 창조하셨습니까? 답해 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자신의 형상을 따라 남자와 여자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것은 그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자신의 형상을 따라 남자와 여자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것은 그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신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지으셨습니까? 라는 비슷한 질문이 나옵니다. 거기에 대한 답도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되 자기의 형상대로 지식과 의와 거룩함으로 창조하시어 피조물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이 지식과 의와 거룩함으로 창조하시어 피조물을 다스리게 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의 반응인 것이죠. 우리는 그냥 지음만 받고 피조물로 지음만 받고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음받은 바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누리기 위해서 지음을 받은 것이죠. 그래 불행한 인간이 아니에요. 그리고 마음대로 사는 인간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하나님 당신을 영화롭게 하기 위하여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습니다. 왜 남자만 창조하고 여자만 창조하면 되는데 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냐면 그것이 하나님 보실 때 가장 아름답고 귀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므로 창세기 2장 24절에 보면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온전하여지고 완전하여지고 가장 정상적으로 혹은 가장 완전하게 가장 풍요롭게 되어진 것은 한 몸이 되어진 한 가정, 한 교회, 그리고 한 가문에 대한 축복을 남자와 여자가 같이 한 몸을 이루는 그 가정에서 찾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독처하는 곳, 홀로 있는 것이 좋지 못하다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자, 우리가 고백해야 될 여러 가지 것들 가운데 오늘 성경 본문인 창세기 1장 26절에서 31절까지 보는 가운데 중요한 몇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거 첫 번째가 뭐냐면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
우리 인간은 우연의 일치로 혹은 진화의 결과로가 아니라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지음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물의 영장이 되어졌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당신의 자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인 인간으로 말미암아 이 온 인류를, 온 세상을, 온 지구를, 전 우주를 다스릴 수 있도록 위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위임령이라고 하는 땅에 충만하고 다스리고 아담에게는 특별히 이름 짓는 권세도 주었어요. 이름을 짓는다는 말은 뭐냐면 정체성을 규정하는 거예요. 그것은 뭡니까? 지도자고 그건 책임자고 그것은 주인에게 준 거예요. 아담에게 인류의 대표자이면서 모든 지구를 다스릴 수 있는 하나님께서 권한을 권세를 허락해 주신 겁니다. 자, 그것이 우리 인간의 축복이고 우리 인류의 의무이고 축복된 의무이기도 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인간을, 하나님께서 특별히 인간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마땅히 누리며 다스리며 그들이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현장과 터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잘 다스리는 것이, 그것을 잘 이루는 것이 우리 인간의 참된 성공이고 행복이죠. 근데 보세요. 다스리고 정복하고 땅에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지 않고 나의 영광을 위해서 살면 어떻게 될까요? 바벨탑을 쌓게 되는 거죠. 나의 영광을 우리의 영광을 위해서 쌓게 되면 네피림 시대가 되는 것이죠. 나만을 위해서 살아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살인과 테러와 전쟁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 능력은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태권도 구단 엄청난 실력이 있죠. 그 태권도 구단이 오늘부터 태권도 안 해. 그리고 나는 오늘부터 강도를 할 거야. 이렇게 하면 강도는 나쁘게 됐으니까 갑자기 태권도 구단의 실력이 강도가 되어지면 없어집니까? 아니면 그대로 있습니까? 그대로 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신 우리 인간에게 주신 크고도 놀라운 지혜와 지식과 의와 축복이라는 것은 넘쳐납니다. 근데 그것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 땅을 위해서 쓰지 않고 반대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이 땅을 악하게 정복해 가면서 하나님을 대적할 때 높게 쌓아가죠. 대단한 바벨탑 높게 쌓아갑니다. 다른 사람이 놀랄 만큼, 불가사의할 만큼. 그런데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으로부터 흩어짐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간의 진짜 근본적인 문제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근본 문제를 다시금 해결하는 것은 우리 인간의 노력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신 그분이 바로 우리의 구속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과 저와 여러분의 관계를 회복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의 원래 창조의 목적을 회복하는 것이 구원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것이죠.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왜 창조하셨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로봇도 아니고 짐승도 아니고 아무 자유의지도 없고 아무 뻣뻣하게 프로그래밍 한 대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과 우리는 불가능하고 우리는 한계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을 대로 저와 여러분을 만드셨다는 것은 가장 귀하고 가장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음받은 우리는 왜 살아갑니까? 어떻게 살아갑니까? 무엇을 위하여 살아갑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아갈 때 나와 너와 우리의 관계도 동시에 함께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따라합시다. 그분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분을 영화롭게 하는
나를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불신자와 현장과 이 온 인류와 온 세상을 단순하게 정복하는 것으로 죽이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살리는 참된 은혜와 축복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창조의 명령을 잘 감당해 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고백 밑에 있죠? 나의 고백 우리 같이 한번 고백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자신의 형상을 따라 남자와 여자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것은 그분을 알고 사랑하며 그분과 함께 살아가고 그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 지음을 받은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특별하게 다르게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건강하게 운동을 하는 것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우리가 멍청하고 게으르게 사는 것이 아니라 열심히 공부하면서 세상에 대해서 호기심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좀 더 낫게 만들까, 이 질병에서 극복하면서 사람들을 평안하게 할까 하는 그 모든 활동들이 자기 자신과 나의 명예와 나의 성공과 돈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원래 지음받은 인간은, 원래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신 이유는 그렇게 이 세상을 정복하고 올바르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다스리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똑같은 일을 해도 불신자와 우상숭배자가 열심히 일하는 것과 하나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이 일하는 것은 창조의 질서 원리 속에서 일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과의 차이처럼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들, 우리가 숨쉬고 놀고 자고 먹고 생활하고 공부하고 살아가는 그 모든 것들이 결국 그리스도 안에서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결국 참된 인간을 인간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저와 여러분이 그 형상으로 말미암아 하는 우리의 모든 삶의 행동들과 우리의 마음의 중심과 우리 함께하는 공동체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을 향한 예배이고 하나님을 향한 영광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을 믿고 고백하는 이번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숙제 있습니다. 어떤 숙제냐면, 나는 왜 지음받았을까? 하나님의 형상인 내가 이 가정에서, 이 현장에서, 우리 학교에서 어떻게 고백하고 생활하고 또 전하는 것이 올바른 창조의 질서 속에서 누리는 것일까? 그걸 창조주 하나님이 나에게 이 현장에 원하시는 것이 뭔가? 이 질문을 계속하는 이번 한 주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시고 특별히 인간을 홀로 독처하는 것이 아니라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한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그 가정과 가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된 민족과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의 축복이 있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까지 확장되어지고 고백되어지고 누려지게 함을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 우리가 하는 모든 현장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백성들을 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로 지음받은 우리 모든 후대들, 렘넌트들 한 명 한 명이 그 창조의 축복과 질서와 원리를 풍성히 누리는 한 주간 되어질 수 있도록 주께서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창조주 하나님을 모든 현장에서, 모든 만남 가운데, 모든 사건 가운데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 자녀의 고백이 풍성케 되어지는 이번 한 주 우리의 일평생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